블루문 업데이트 1세계 신규 퀘스트 로슬릿만부터 시작해봅시다. 로슬릿만에 있는 이 NPC에게 말을 겁시다. 말이 끝나면 퀘스트가 생기게 됩니다. 헷갈리지 말아야 할 것은 이 퀘스트는 고래를 잡는 퀘스트가 아닙니다. 뱀장어를 잡는 퀘스트입니다. 무스우드 선착장 우측에 있는 AFK 섬에서 낚시를 해줍시다. 뱀장어는 일반 물고기입니다. 뱀장어를 잡는 순간 퀘스트 하나가 클리어됩니다. 인벤토리에 이를 검색합시다. 이렇게 귀여운 뱀장어를 잡아주면 됩니다. 이제 뱀장어를 감별하면 됩니다. 상인 옆에 있는 NPC에게 말을 걸고 1번 450원을 내고 감별을 부탁합시다. 모든 물고기를 감별할 수 있으며 무게가 올라가거나 줄어들게 됩니다. 좋은 물고기의 무게가 오르면 비싸지겠지만 반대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합시다. 퀘스트를 클리어했으니 로슬릿만으로 갑시다. 보상은 1,500원과 3,000 경험치입니다. 다음 퀘스트도 클리어하러 갑시다.